왜 얼굴 찍으면 안 돼? RCF에서 미니레보인데 모터가 브러시리스 모터고 쇼비 인버터 쇼비예요. 이게 트랙사스에서 미니 서밋 1대16 미니레보예요. 이게 서버를 하나 고장났거든요. 하나 고장난 가지고 하나를 빼버리고 다시 붙였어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이게 하프 스키드가 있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하프 스키드가 있어요. 근데 나중에 살 건데 윌리바를 먼저 사야 돼요. 왜냐면 얘가 앞바퀴를 윌리를 막 하거든요. 그냥 시속 대략 80km라고 그랬나? 그럴걸요? 아마도. 근데 윙이 다 갈렸어요. 윌리를 하다 보니까 윙이 다 갈려요.
윌리가 뭐예요?
아빠가 말하면 안 되지. 바디가 지금 이건데 이게 되게 빨라요.